야, 모이라 개피! 나이스! 야, 왼쪽에 한쪽, 왼쪽에 한쪽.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짤.
아니야, 가, 푸싱, 푸싱, 푸싱.
케어미, 케어미, 케어미. 아우, 야.
딜러가 뭔지 모르겠는데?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야, 나 일단 위도우, 일단 위도우. 나 머리 숙이면서 갈게. 상대가 위도우랑 메이냐? 오. 나 바티스트, 젠야타, 바티스트 젠야타야.
위도 오른쪽. 네.
어, 누나, 야, 왼쪽 야타. 아, 저각 언제 벌렸냐?
뭐야.
이것처럼 깔끔하게.
가자.
정지한 화물 계속 정지하려는 성기.
나갈 때 이거 개 막히는 거 조심하고. 왼쪽에, 오른쪽에 저거.
오른쪽에 위도.
이거 혼자. 위도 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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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반피야? 나 부조라져 있고.
어디 이걸 해볼 생각 있어요?
야, 뭐야, 위도 옥상, 위도 옥상.
확인.
위도 정면 떨어진 것 같은데? 저 위도 방 안에, 위도 방 안에. 나이스. 나 버려놨어.
시그마 개피, 시그마 개피, 시그마 개피.
야, 아, 바티스트 컷. 아, 어디까지 된 거야?
여기로 들어와. 목숨 보존하고 싶으면
몸은 내가 댈게. 너는 뒤를 넣어라.
충전 중이에요.
뭔가 좀 억양 이상한데?
용의 눈으로 봐라.
아, 옥상에, 옥상에.
모두 잘하고 있다. 계속 이대로 가자고.
나 궁 다 왔어. 나 궁 다 왔어, 이제.
발키리가 거의 준비됐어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저기 메이 궁 있어요.
이거 풀링 해줘도 돼. 풀링 해줘도 돼. 나 궁 있어. 내가 타협해줄게.
발키리가 준비됐어요.
풀링 해주면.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풀링 가능? 또 왔어, 또 왔어.
영웅 죽지 않아요.
아, 씨, 나 얼었는데?
아, 나 얼었다. 카메라 밀리지 마라. 나이스! 이기면 장땡, 이기면 장땡.
야타필, 야타필. 왼쪽 야타필.
야, 오른쪽 2차 한조, 오른쪽 2차 한조, 오른쪽 2차 한조.
둘, 자인데요.
오른쪽에 있는데? 야, 한조 뒤에 있나?
나이스.
어디 있어, 한조.
야, 한조 반피야. 한조 피 많아. 한조 피 많아.
잘라봐, 잘라봐, 잘라봐. 어? 내가 가져야 되는 건가? 어, 이거 아직 없겠다, 이거.
얼음벽을 세우세요.
까비.
야, 이거 방벽.
야, 이거.
야타 돌았어, 야타 뒤에 또.
징표를 남겼다.
瞧瞧这个，
어이쿠. 아, 방패가 얼마 없어. 한조 왼쪽에? 조심.
어디 뚫을 수 있나 보자.
야, 이거, 주사 봐봐. 야, 바로 앞에 싹 닦어, 싹 닦어, 진짜로, 이거.
다시 할 수 있겠나?
죽지 않아요.
매주 붙었다, 매.
네, 메이도 있어요.
어?
화물을 움직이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야, 야타, 이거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야타. 거점 못 와줘?
징표를 남겼다.
不许走！
야, 이거 한조 막.
지금 할게요.
야, 이거 왼쪽에 한조 개피, 한조 개피, 한조 왼쪽에. 우리 사님 오면 보여요. 옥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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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에 한조 개피, 제발. 얘들아, 나 옥상에 한조 개피. 새끼들아.
冻住，不许走！이거 보세요.
아, 이거 안 써도 되겠지.
힐 좀. 아껴, 불사, 나이스.
아, 불사 부셔봐, 불사. 그렇지, 이 새끼들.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아, 총선데 존나 힘들었네.
충전 중이에요. 궁극기 충전 중.
가자, 가자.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이거 내공 시계 박자. 내가 철 뺄게. 철 없을 것 같긴 한데, 괜찮아.
분피 나왔어요, 님들. 겐둥.
오케이. 이거 모으면은 내가 공시계 박을게. 모으는 거 가능? 모으는 거 가능?
墙升起来吧！
모아줘, 형님. 뛰어왔어, 뛰어왔어. 조금만 뛰어왔어. 아이고. 아, 저 얼었는데, 까비?
조심, 조심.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짤.
아니야, 가, 푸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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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싱.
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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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야.
어우, 어우예, 뭐야. 누가 맞는 거 즐겨, 누구야.
발키리가 준비됐어요.
야, 왼쪽에, 왼쪽에. 뭐야, 오른쪽에 한쪽 걸리네.
아, 씨, 원래 술 죽었다, 소리.
제가 돌봐드릴게요.
부활 시켰어. 내가 한쪽 대만 막아줄게, 계속. 어떻게든.
죽지 않아요.
야, 둘이 두 발로, 두 발로, 두 발로 컷. 앞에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잘라갖고 하나? 내가 한쪽 보고 갔거든? 좀 많이 아픈데, 이거? 야, 오른쪽에 한쪽 내가 한쪽 보러 갈게, 이거. 컷. 야, 이거 두 발로 개피! 컷!
这样可以挡住他们。
이제, 나이스.
만족팀 젠바 채워주고 살렸잖아, 우리한테.
파이팅.
위도.
싸버려, 싸버려. 위도우. 나이스!
짤.
나 이거, 나 화물 잠그고 올게, 화물 잠그고 올게, 이거.
짤.
야, 너 왜 오른쪽 위도우. 이거 개피야, 이거 오른쪽.
야, 시간 피딱일이야. 짤.
나이스. 오른쪽 위도우 뜬다. 안 갈게.
1. 나 두 발 봤다.
자, 잘 뺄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저희 2층에 있어요.
얘네 위안이에요.
다시 2층 갈게요. 나이스. 또 따라다. 내가 화물 잠글게. 내가 화물 잠글게.
야, 시그마 오른쪽 온다, 님들.
아.
오른쪽 방 젠야타랑 시그마님 조심.
아유, 안 타?
그거, 아, 어.
아, 나 좀 빼고 있을게, 여기서.
네, 그 코너에서 해야 돼.
코너에서 해줄게, 코너에서. 얘네 오른쪽 왔어.
왜 잡히?
겐지 밑으로 들어왔어요.
아, 그, 겐지 제 뽕거 맞은 거. 나 힐 보이면 힐 한 번만 해줘. 고맙고. 야, 갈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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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갈랐다! 새끼들아, 갈랐다! 어?
Excuse me, what?
야, 시그마 올랐다! 끝! 나 지금 좀 멀긴 한데, 내가 아직. 나 탱고 있는데? 이거 오른쪽 언제 와?
땡겨봐, 땡겨봐, 땡겨봐. 나 방금 터졌어, 땡겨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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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한테 어그로 개 끌려.
나 왔어, 나 왔어.
잘 뻔했다.
깼짤, 깼짤.
야, 한쪽 옆에, 한쪽 옆에, 얘들아. 한쪽 옆에. 한쪽 터지는 거 같은데? 야, 한쪽 옆에. 나이스, 가자!
아, 나 궁 썼는데.
아, 이거 좀 아까운데? 야, 얼었다, 얼었다. 이거 얼었다, 이거. 이거 엉거 따자.
잡기만 해. <laughs> 이거 말,
딱 쏘아볼까? 이거 내 공에다 때려 박을게. 초월 빼면 초월로 밀고 가도 돼? 아니면 좀.
사격 개시!
못 잡아. 야, 아파, 아파, 아파.
선율은
쉣. 나 모아줄 줄 알았는데. 일단 버리고 올게.
새 것처럼 깔끔하게.
야, 뺐다, 이거.
어디 이걸 있어요?
사면, 게이드. 나이스! 야, 모이라 개피! 나이스! 야, 왼쪽에 앉아, 왼쪽에 앉아. 내가 뒤에 막아줄게.
나이스! 우리 팀!
그렇지. 나이스. 우리는 이제 딱 포지션으로 이기는 거지, 그냥.
저기요, 좋아요. 한 번만 좀 해주실래요? 다들 고마워요.